전서 칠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의 쓴 말에 대하여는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에게 질문한 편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결혼을 해야 됩니까? 결혼을 안 해야 됩니까? 그것을 물은 것입니다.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까? 독신으로 사는 것이 좋습니까? 요사이 상당히 독신주의가 팽배해서 미국이나 구라파부터 시작해서 오늘 한국에 이르기까지 독신 아파트가 유행을 하고 독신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남자들보다도 노처녀들이 기왕 시집이 안 가질 바에야 혼자 살자, 그런 말을 하고서 독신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는 사회가 굉장히 음란한 사회였었습니다. 가정적인 질서가 무너지고 사회가 음란으로 팽배하고 또 그곳에 이방신을 섬기는 예배 처소에 가면은 직업적인 여사제가 있어서 내용으로 말하면 창녀입니다. 그들을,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 앞에서 성적인 방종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이런 아주 비참한 그런 사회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에서는 결혼을 하는 것이 좋습니까? 결혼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까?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벌써 하나님이 성경에 대답해 놓은 것입니다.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옆구리 뼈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여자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충만케 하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 땅을 충만케 인류로서 번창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근본적인 그 뜻이 부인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남녀가 결혼하고 자녀를 생산하고 그리고 후손을 기르는 것은 하나님의 근본적인 뜻인 것입니다. 요사이 제게 오는 많은 인터넷 질문 가운데 보면은 대가족 제도로서 부모를 섬기고 함께 사는 자녀들 중에 시어머니와 며느리 간의 갈등에 대한 질문이 많이 옵니다. 그런데요, 시어머니 대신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 며느리들이 시어머니에게는 말을 안 해도 내게는 말을 하는데요, 그냥 정도 말이 아닙니다. 마음에 쓰디 쓴 원한을 갈고 시어머니 앞에는 웃으나 뒤에서는 이를 갑니다. 심지어는 우리 시어머니가 교통사고가 나서 죽어버리면 좋겠다. 왜 그러면서 시어머니 노릇 하려고 그래요? 요사이 인터넷을 통해서 비밀 홈페이지니까 아무도 모르고 글 쓰는 그 사람만 알고 나만 알지요. 그리고 실제 나를 만나서는 말을 하기가 곤란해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는 말 못하잖아요. 얼굴을 안 보니까 글로 쓰는 것은 쉽게 쓰는데, 하, 원한에 쓰린 말을 합니다. 원한에 쓰린 말. 왜 그와 같은 상황이 되었습니까? 성경 말씀대로 안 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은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여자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 했습니다. 결혼하면 떠나야 돼요. 단호하게. 토굴을 파고 살아도 떠나야 돼요. 성경에 떠나라 했는데 왜 아들 장가 보내가지고서 며느리하고 집에 데리고 있었어? 그 며느리가 속에 쓴뿌리가 나고 원한에 사무치도록 시어머니 죽기를 학수고대하도록 만드느냐 그럽니다. 그런 비극이 어디 있습니까? 이건 한국적인 정황입니다. 미국이나 구라파에는 이런 일이 없어요. 기독교 문화가 들어가고 그 영향력을 받은 미국이나 구라파는 결혼한 자녀가 시부모를 모시고 있는 전통이 없어요. 그러므로 고부간 갈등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은 왜 부모들이 자식 장가 보내놓고 난 다음 며느리 데리고 같이 살라고 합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더라도 아예 굶고 살더라도 미워 안 하고 사는 게 낫지, 그렇게 원한에 사무쳐서 미워하면서 살면은 그것이 사는 겁니까? 그러므로 떨어져 살면 서로 멀리 있기 때문에 안부도 묻고 왔다 갔다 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같이 있으면 좌우간 어떻게 된 연고인지 몰라도 시어머니 며느리는 막 철천지 뭐야 뭐.
아이고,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 나는 며느리 보니까 참 좋던데 내, 내 딸과 한 가지 아닙니까? 남의 집 딸, 딸이라고 해서 내 딸이 아닙니까? 내 아들하고 같이 와서 샀는데 딸하고 조금도 다름이 없어요. 그리고 아버지, 아버지, 아버님, 아버님 하고 따라다니는데 얼마나 귀엽습니까? 뭐 다 주고 싶더라고. 다 주고 싶어. 그런데 시어머니는 안 그래요. 시어머니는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시어머니 앞에서 시아버지가 며느리 칭찬했다가는 그냥 박살이 난, 박살이 난. 하, 우리 한국 이 가정 문화는 이렇게 비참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사십오 년간 목회하면서 수많은 비극적인 가정적 불화를 경험하면서 단호하게 느낀 것은 아들 결혼하거들랑 내보내라. 아무리 내 아들이 좋아도 내보내라. 특별히 과부의 외아들은 더 그렇다. 과부의 외아들은 이건 뭐 집안에서 사는 게 아닙니다. 사는 게 아니에요. 왜? 그 어머니가 아들을 남편 삼아 아들 삼아 살았기 때문에 또 다른 여자가 경쟁자가 들어오니까 이거는 뭐 죽기 아니면 살기로 경쟁을 붙는 겁니다. 그게 뭐 사는 게 아니에요. 생지옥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내 설교를 듣는 시어머니 여러분, 제발 내 말 들으라고. 제발 내 말 들어. 눈에 보고서 안 싸울 수가 없으니까 내보내요. 내보내요. 아예 자기들이 가서 토구를 파고 살던, 서울역 대합실에 누워서 살던 내보내요. 그래서 뭘 조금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든지, 도와줄 형편이 못 되면 못 도와주지. 자기 인생 자기가 살아야지. 언제까지 부모가 끌어안고 돌볼 수가 있어요. 그래야 오래 살아요. 마음에 미워하고 쓴 물이 솟아오르면 오래 못 살아요. 모든 병의 원인이 미움에 있습니다. 마음에 미움이 있으면 혈압도 높아지고 당뇨병도 생기고 심장도 나빠지고 먹은 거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안 오고 빨리 죽는다고. 노인이 될수록 빨리 죽고 싶지 않아요.
노인이 되면 늘 죽을 날을 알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이제 자식들 다 키워놓고 자유롭게 되었으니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살고 싶어요. 그 솔직한 고백입니다. 나도 그렇다고. 늘 앞날을 계산하지요. 노인이 되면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노인의 내일이라는 것은 예측할 수 없으니까 늘 확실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서서 언제 주님이 부르시라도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거듭거듭 하게 됩니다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좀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한머리 마음은 빨리 천당 가 아름다운 그 영광 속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도 있지만은 또 다른 마음으로는 좀 더 늦게 가도 괜찮다. 그런 마음도 있는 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의 쓴 말에 대하여는 남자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이것은 바울 선생께서 그렇게 그 시대를 배경에 두고 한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자가 여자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생산하여 땅을 충만하게 하라 했는데, 여기 바울 선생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것은 그 당시에는 결혼하지 않고 남자들이 여자와 가까이 합니다. 결혼하지 않고 남자와 여자를 가까이 해서 아주 문란한 사회이시니까 결혼하지 않고 남녀 서로 어울려서 문란한 삶을 사는 것, 이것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남자가 여자 원한다고 해서 아무나 그냥 길거리에서 취하고 아무나 만나가지고서 동거하고 하는 이러한 일은 안 하는 것이 좋다.